장민호, 새 앨범 수필 3편 발표. 첫날 박스오피스 매출 기록하며 트로트 시장 뜨겁게 달구다. 트로트의 대표주자 장민호가 1년 1개월 만에 새 앨범 수필 3편을 발표하며 트로트 시장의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이번 앨범은 발매 첫날부터 그야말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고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서는 음악적 시도와 장르의 다양성을 담아내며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앨범 발매와 함께 다양한 차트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며 그가 만들어낸 음악적 여정과 감동적인 메시지는 팬들과 음악 애호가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은 가운데 트로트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이번 앨범에 대해 한 번 더 들여다보겠습니다. 1. 앨범의 음악적 특징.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확장된 장민호의 세계. 장민호의 새 앨범 수필 3편은 단순히 트로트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여러 음악적 요소를 결합하여 장민호만의 독특한 음악 세계를 펼쳤습니다. 각 곡들은 그의 음악적 열정과 창의성을 고스란히 담고 있으며 그가 음악적으로 얼마나 성숙하고 깊이 있는 변화를 시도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번 앨범은 단지 트로트 팬들만을 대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음악적 여정으로 대중을 끌어들였습니다. 트로트를 사랑하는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앨범에 수록된 곡들을 통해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얻을 수 있습니다. 2. 타이틀곡 사랑의 티키타카. 경쾌한 멜로디와 유쾌한 안무로 화제를 모은 곡. 타이틀곡 사랑의 티키타카는 앨범의 중심을 잡고 있는 곡으로 밝고 경쾌한 멜로디와 유쾌한 가사가 돋보입니다. 이 곡은 한번 들으면 쉽게 기억에 남고 반복적으로 듣고 싶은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장민호 특유의 에너지 넘치는 보컬과 댄스 퍼포먼스가 어우러져 뮤직비디오에서 더욱 빛을 발하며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 곡은 단순히 청각적인 즐거움만을 선사하는 것이 아니라 시각적으로도 팬들을 열광시키며 그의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의 티키타카의 가사 역시 유머러스하고 재치있는 내용으로 대중이 쉽게 공감할 수 있는 일상적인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이 곡은 트로트 특유의 감성에 현대적인 요소를 더해 젊은 층을 포함한 다양한 연령대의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 곡의 중독성 있는 후렴구와 댄스 비트는 한번 들으면 계속해서 흥얼거리게 만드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사랑의 티키타카는 장민호가 트로트의 틀을 깨고 새로운 형태의 댄스 트로트 장르를 창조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3. 선공개곡 마음의 시대. 트로트의 틀을 넘어서 새로운 시도. 앨범에 수록된 곡들 중에서도 마음의 시대는 특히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곡은 장민호가 그동안의 트로트에서 시도되지 않았던 새로운 음악적 요소를 과감하게 도입한 곡으로 기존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애호가들에게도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마음의 시대는 애절하고 감미로운 멜로디와 장민호의 특유의 감성적인 보컬이 어우러져 듣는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이 곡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느낌을 유지하면서도 그와 동시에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애절한 목소리와 함께 다채로운 악기들이 어우러져 마치 시간의 흐름을 따라가는 듯한 감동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마음의 시대는 장민호가 그동안 보여준 트로트의 한계를 뛰어넘어 다양한 장르적 시도를 통해 음악적 폭을 넓힌 결과물입니다. 이 곡은 많은 사람들에게 마음 깊은 곳에서 느낄 수 있는 감동을 전달하며 그의 음악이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서 아티스트로서의 깊이를 더한 작품으로 인정받게 만들었습니다. 4. 자작곡 50-51 장민호의 진솔한 이야기 담긴 작품. 수필 세편에서 또 다른 특별한 곡은 자작곡인 50-51입니다. 이 곡은 장민호가 직접 작사와 작곡에 참여한 곡으로 그가 겪은 삶의 이야기와 감정을 진솔하게 풀어낸 작품입니다. 50-51부는 장민호의 음악적 깊이를 더욱 돋보이게 하며 그의 진심이 담긴 가사와 멜로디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 곡은 애절한 멜로디와 서정적인 가사로 장민호의 음악적 성숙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작품입니다. 50-51은 트로트 팬들에게는 익숙한 장르의 곡이지만 그 안에 담긴 감성은 매우 현대적이고 독창적입니다. 장민호는 이번 곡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열정뿐만 아니라 삶에 대한 깊은 고민과 성찰을 팬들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곡의 가사는 그가 경험한 일상적인 순간들, 그리고 인생에서 느낀 감정을 담고 있으며 그가 직접 쓴 이야기가 음악으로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곡은 트로트 장르의 범위를 넘어서는 음악적 시도를 통해 장민호의 음악적 진지함과 깊이를 더욱 강조한 작품입니다. 5. 국악풍의 살자, 전통과 현대의 융합. 수필 세편 앨범에서 가장 특별한 곡 중 하나는 살자라는 곡입니다. 이 곡은 전통적인 국악의 요소를 트로트와 결합하여 장민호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만들어낸 작품입니다. 살자는 전통적인 국악의 감성을 현대적인 스타일로 해석한 곡으로 장민호의 보컬이 곡의 감동적인 메시지를 더욱 강렬하게 전달합니다. 이 곡은 국악과 트로트라는 두 장르를 자연스럽게 결합시켜 전통적인 느낌을 현대적이고 창의적으로 풀어냈습니다. 살자는 국악적인 특성을 현대적인 트로트 스타일로 재해석한 결과물로 장민호의 음악적 역량과 감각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이 곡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하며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곡의 가사는 매우 깊이 있고 철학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어 듣는 이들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이 곡을 통해 장민호는 자신만의 색깔을 확립하며 트로트 장르를 넘어서는 예술적 가치를 제시했습니다. 6. 댄스곡 그라차차차, 활기찬 에너지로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 으라차차차는 앨범에서 유일한 댄스곡으로 밝고 신나는 비트와 함께 장민호의 활기찬 에너지가 돋보이는 곡입니다. 이 곡은 빠르고 경쾌한 리듬을 바탕으로 팬들에게 기쁨과 에너지를 전달하며 무대에서 장민호의 열정적인 퍼포먼스를 엿볼 수 있습니다. 으라차차차는 그의 무대에서의 활기찬 모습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곡으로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 곡은 단순한 댄스곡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으라차차차는 그 자체로 음악적 에너지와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며 팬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곡입니다. 장민호는 이 곡을 통해 무대에서의 퍼포먼스와 함께 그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긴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곡은 트로트의 범위를 넘어서 다양한 장르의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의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는 곡입니다. 7. 앨범의 상업적 성공. 첫날 매출 8억 원 기록. 수필세편은 발매 첫날부터 큰 상업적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한터차트에 따르면 이 앨범은 첫날 10만 장 이상의 판매량을 기록하며 1위에 오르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이를 통해 장민호는 단순히 대중적인 인기를 얻는 가수를 넘어 트로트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전문가들은 이 앨범의 매출 금액을 약 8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산하고 있으며 이는 그의 음악이 상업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번 앨범은 단순히 음악적인 성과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 장르가 대중문화 속에서 확실한 자리를 차지하게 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장민호의 수필세편은 트로트의 대중화와 장르 확장의 상징적인 앨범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그의 독특한 음악 세계와 실험적인 접근 방식은 앞으로도 많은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